양안복시는 눈 자체 이상은 단안복시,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신경, 기타 원인으로 인해서 겹쳐 보이는 경우는 양안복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단안복시와 양안복시의 구분을 하는 방법은, 양안복시는 초점이 서로 안 맞습니다. 초점이 이쪽 눈은 정상이고 이쪽 눈이 병들었으면 병든 눈은 초점이 이렇게 맞춘다면 정상 눈은 이렇게 맞추니까 서로 초점이 안 맞으니까 많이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양안 복시인 분한테 한쪽 눈을 가려보세요. 한쪽 눈 가리게 되면 한쪽 눈을 이쪽 가려보고 이쪽 가려보고 해서 가려보게 되면 한쪽 눈이 병든 쪽이 초점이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초점이 엇갈려서 오는 그런 어지러움, 심한 어지러움, 걷기도 힘들 정도가 되는 어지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한쪽 눈을 가리고, 그래서 많이 어지러워서 한쪽 눈을 가리거나 한쪽 눈에 붕대를 하거나 아니면 많이 어지러워서 초점을 맞춰주는 안경을, 치료가 아닙니다. 초점을 맞춰주는 안경. 이쪽이 지금 이쪽하고 초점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안경원 가서 초점을 맞춰주는 안경을 또 하기도 합니다. 근데 양안 복시의 원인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원인 치료를 받으면서 많이 어지러울 경우 될 수 있으면 안경이나 붕대라는 것보단 한 손을 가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손을 가려준다는 얘기는 손에는 에너지라는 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이렇게 입자이면서 에너지적인 존재입니다. 사람 60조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지만 세포를 하나하나에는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양자, 미립자, 양자, 양성자, 미립자 이렇게 더 쪼개면 퀀텀이라는 아주 입자이면서 에너지적인 존재, 이건 과학입니다. 과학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입자이면서 에너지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입자이면 에너지가 있습니다. 모든 만물은 입자가 있으면 에너지가 있습니다. E equal mc제곱이라는 유명한 공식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알다시피 하는 공식. 에너지라는 것은 M, 질량의 속도를 제곱한 거다. 그래서 속도가 빠르거나 질량이 많거나, 뚱뚱한 사람이 있습니다. 뚱뚱하고 막 100kg, 150kg 나가면 속도가 느리면 힘이 굉장히 셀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속도가 느립니다. 공평하게. 그래서 엄청난 파워가 있을 것 같은데 엄청난 하중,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 중력에 의해서 몇 번 주먹 휘두르다가 컥컥 지쳐가지고 그냥 자기가 쓰러져 버립니다. 왜냐하면 엄청난 이런 중량을 메고 다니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80kg인 사람이 막 이렇게 이 역기를 들고 다니는 것, 만약 150kg라면 80kg인 사람이 70kg의 역기를 들고 <laughs> 다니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80kg인 사람은 펑펑펑펑 뛰고 이렇게 힘을 쓸 수가 있는데 150kg인 사람은 70kg 역기를 들고 있는 거니까 걷는 것 자체도 힘든 겁니다. 역기 들고 다니는 거니까.
그리고 속도도 틀립니다. 속도는 경량급으로 갈수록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주먹이 저렇게 이렇게 뭐 거칠고 크지도 않은데 팡팡 때리면 속도가 강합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라는 것은, 힘이라는 것은 꼭 이게 질량이 많이 나가야지만, 주먹이 커야지만 에너지가 센 게 아닙니다. 주먹이 있다만 해도 딱 맞으면 손빵망이 주먹이 있는가 하면 주먹이 적어도 속도가 그만큼 빠르기 때문에 C제곱이 빠릅니다. 속도의 제곱에 에너지는 비례한다. 힘이라는 것은, 파워는 이 MC제곱이다. 그래서 아주 미세한 입자는 형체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형체가 병이 들면 에너지가 병이 듭니다. 우리가 생각과 마음은 에너지입니다. 몸은 에너지입니다. 몸은 물질적인 에너지. 아, 보이네. 저 몸이 저렇게, 아, 여기 빵빵하네. 어깨가 쫙 벌어졌네. 보이는 물질적인 에너지. 그래서 에너지가 강합니다. 물질이 있으니까, 물질의 질량이 있으니까. 그런데 보이지 않는 에너지, 내가 말하는 거, 음파, 생각하는 거, 또 마음 먹는 거, 또 의지, 어떤 의지, 의지를 가졌어. 나 10년 계획 가지고 살 거야. 뭐 딱 나 10년의 목표가 있어. 그건 보이지 않지만 10년 계획이라는 의지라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또 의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람이 쓰러지면 아, 의식 돌아왔냐 이렇게 하듯이 의식이라는 것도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질량이 강할수록 에너지가 강합니다. 질량에다가 속도가 더 가해지면 에너지가 강합니다. 그래서 행동을 누적하면 강한 결과가 옵니다. 생각을 누적하여도 입자적인 변화가 옵니다. 근데 생각이라는 건 기체 에너지, 행동이라는 건 육체라는 질량을 쓰는 에너지. 결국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행동이라는 것이 누적돼서 힘이, 파워가 세져야지 강력한 결과를 이루게 된다. 그러니까 한 걸음 한 걸음, slow and step, one step, one step, slow and steady wins the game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걸음처럼 한 보 한 보 걷는 것이 결국은 우직한 것, 충실한 것이 승리자의 조건이다. 뭐 반짝반짝 어떤 꾀나 이런 잔머리보다는 그냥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 방향만 틀리지 않는다면 세월만 가면 거기에 도달해 있다. 그래서 slow and steady wins the game. 소를 칭찬하는 <laughs> 말입니다. 우보가 천리, 우보, 소걸음으로 천리를 간다. 방향만 맞다면.
그 복시가 보이고 사시가 보이는 근육의 힘의 차이, 한쪽 근육은 힘이 세고 한쪽 근육은 힘이 약하니까 틀어지는 겁니다. 사시의 원인도 여러 가지입니다. 이렇게 마비성 사시, 4번 뇌신경 마비가 왔다. 우리 4번 뇌신경 마비는 이루가 이렇게 바깥 근육을 주관하는 것은 6번, 가운데 주관을 눈동자 주관하는 것은 4번, 안쪽 근육을 주관하는 것은 3번 뇌신경이 주관하게 됩니다. 그래서 4번 뇌신경 마비가 온 경우는 정면을 볼 때 더 복시로 보이거나 상하로 볼 때 더 복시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시에 대해 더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